안녕하세요. 이런 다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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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한 아이, 예전에 진짜 아주 아주 예전에 나왔던 아이 그린이에요. 이 그린이를 제가 농장에 한번 들렸는데요. 그 농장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어떻게 사장님 이게 있어요 이랬더니 그동안 사장님 그냥 키우신다고 판매를 안 했던 아이 그냥 놔뒀더니만 이렇게 묵은 묵은 정말 묵은둥이가 됐다는 아이, 그 아이를 제가 사장님 저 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받아왔는데요. 이 아이 손을 대기가 너무 엄두가 안 나요. 그래서 너무 묵고 너무 오래 달달달달 달궈져 가지고 이 부분적으로 괴사가 되고 어쨌든 간에 화분을 털어봐야만이 알겠지만 아이가 좀 약간 겁이 나는 아이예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되게 많이 망설이다가 지금 그냥 그래 어차피 분갈이 할 거를 데리고 와, 그냥 분갈이를 해야지 싶어가지고 지금 제가 건들다가 이 아이들을 <laughs> 지금 너무 하엽이 심각해가지고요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우선 좀 턴다고 털었는데 이렇게 부러진 아이들 스스로 너무 오래되니까 이 안에 <laughs> 이렇게 다 망가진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그 와중에 그래도 너무 이 생명력이 얼마나 묵은 아이여서 생명력이 대단한지 이렇게 살아있어요. 그 밑에서 또 이렇게 새꿀을 만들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좀 이제 정리해가지고 분갈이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. 이 하다가 정말 제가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너무 너무 좀 이렇게 감당이 안 되는 정말 심각한 아이라서 제가 이거 사오면서 이 그리니를 제가 원체 좋아하니까 요즘은 또 그리니가 잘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사장님한테 주세요 하고 쫄랐는데 차에 타는 순간 아 내가 왜 이랬지 하는 순간 <laughs> 이 뭐라 해야 되겠지? 어, 현실이라고 그래야 되나? 현실로 돌아오는 그런 게 멘붕 상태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그래 이왕 내가 데려온 아이 잘 예쁘게 키우면 됐지. 그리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보면 너무 오래돼갖고 아이들이 다 부서졌어요. 이렇게 당겨갖고 보여드려야 되나? 이런 부분은 다 괴사가 됐어요. 다 부서진 거 보이시죠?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. 그냥 일단은 흙을 파가지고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아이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하면 안 되고요. 제가 큰, 정말 큰 이렇게 바구니를 가져와 가지고 제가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
우와, 넌 옆에 잠깐만 가 있고, 이거 큰 정말 정리하는 아이인데 여기에다 그냥 신게, 아니요, 여기서 이제 흙을 털어보겠습니다. 야, 아, 감당이 안 된다, 그죠? 화면, 화면은 꽉 차는가? 제가 너무 이거 화면을 안 보고 영상을 찍는 상황이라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거야. 이, 예전에는 어떤 영상을 보니까 이게, 이걸 부시던데. 털면서 이거 다 부서지겠죠. 여기서 너무 오래 묵었나 봐요. 어떻게 빼야 될지도 모르겠어요, 저 지금. 이걸 그냥 부실까요? 부시는 건 너무 무식해 보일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부분 부분 뜯어가지고 그냥 합식으로 심을까 싶기도 하고요. 음, 이게 안에는 이렇게 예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그리니의 매력은 길쭉하면서도 짤막한, 이 제가 짧은 잎 적성을 좋아하거든요. 이런 수형인 아이들 너무 좋아해요. 근데 뭐 너무 멋있잖아요. 별 같아요, 별. 어디를 어떻게 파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. 와. 음. 그래, 부서지면 차라리 화분을 부수고 싶다 진짜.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망치로 부수고 싶은데 안 되네요. 이 과격하게 하기에는. 그러면 이 아이가 수형이 다 망가질까봐. 안 그래도 위태위태한 아이들. <laughs> 이 아이는 벌써 떨어졌어요. 안 그래도 위태위태한 아이들. 우와. 핀셋이 얼마나 깊으면 이, 이 화분에서 얼마나 달궈졌으면 <gasps> 너무 오래 살았다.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지? 제가 좀 뭐 하나에 꽂히면 앞뒤 안 가리고 <laughs> 구매하는 승질이 있어가지고요. 사고 나면 이렇게 후회를 해요. <laughs> 내가 왜 이런 아이를 데려왔지? 정말. 아이고야. 근데 신고 나면 뿌듯하겠죠? 아, 진짜 이럴 때는 정말 헬프미를 하고 싶다. 으아. 어, 진짜 이거를 부셔야 되나? 이거를 어, 여러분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뺄 수가 없어가지고요. 제가 잠깐 이거 부셔가지고 그러고 나오겠습니다. 부시긴 아니에요. 하여튼 빼가지고 어떻게든지 빼가지고 영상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핀셋이 부서질 것 같아갖고요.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으아! 고사가 됐어요. 영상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얘는? 그냥 이렇게, 아, 그냥 하나하나 뜯을까? 근데 나는 이 수형이 너무 예뻐서 얘 데리고 간 건데. 으아. 그냥 영상 찍을까? 이대로? 으아! 아, 땀나.
야! 다시 나올 것 같죠? 와, 나왔다! 우와, 영상을 끊고 하려고 그랬더니만, 우와. 그래, 이 흙을 한번 털어보자. 얼마나 음, 음, 먼지. 음, 이건 그냥 막 흙이네요. 그냥 일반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흙이 아니라 농장에서 막 키우기 위해서 심은 흙인데요. 굳이 이걸 다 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제가 영상을 찍다가 다 망가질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우리 아이들을, 아이들 정리하는 거. 세상에 여기 이끼가 이렇게 이끼가 꼈어요. 우와, 화면이 잘 나올라나 몰라. 세상에. 그래도 예쁘게 잘 컸으면 좋겠다. 내가 이거 정말 예쁘게 심을 수 있을까? 그 고민도 만만치 않네. 그러면 여기 딱 이렇게 쟁반에다가 담아놔야 되겠다. 잊어버릴라. 자구 하나하나도 요즘은 나오지 않는 아이라서 그래서 하-, 자구 하나하나도 소중하답니다. 그리고 이 수형 정말 지켜주고 싶다. 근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. 으아. 사장님 진짜 분갈이 안 하셨네. 내가 분갈이를 안 해서 좀 엉망일 거야 이렇게 했는데 진짜 엉망이네요. <laughs> 그래, 너무 오래되니까 스스로 너네들이 분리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 수형을, 이 수형만 안 망가뜨리고 그냥 군데군데 꽃꽂이로 심으면 되니까 괜찮아요. 이, 이 모양만 살렸으면 좋겠어요. 이 모양이 안 망가졌으면 좋겠다. 이게 다 말랐는데. 그러면 이 영상을 보는 고수님들은 하겠죠. 수형이 뭐가 중요해. 다시 이쁘게 수형을 잡으면 되지. 이게 언젠가 다 말라서 이게 다 죽을 건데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. 근데 전 이 수형 때문에 골라가지고 <laughs> 전 이상한 데 꽂히는 게 <laughs> 습관이 버릇이 있어가지고요. 아우야, 살렸으면 좋겠다. <gasps> 이 봄뿌리가 이제 서서히 나오네요. 으! 괜찮아. 아직까지 희망이 있어. 으아. 이건 다 부서졌네.
야. <laughs> 우, 이걸 어떻게든지 살려보겠다고 이런다육 진짜. 혼자 투덜투덜 영상 찍으면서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. 그게 제 매력 아닐까요? 투덜이 스머프도 아니고. 그래, 제가 이 하엽을 다 정리를 했는데 그 단세 이렇게 하엽이 또 생겼네요. 어쨌든 간에 본 몸에서 못 먹으니까 이렇게 자기네들 얼굴을 소멸시키면서 하겠죠? 근데 이게 이렇게 살린다고 이게 의미가 있으려나? 의미가 없을 것 같아. 또 어떻게 보면 차라리 아이들을 다 분리를 해가지고 그냥 건강하게 크는 걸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더 강하게 드네요. 저는 이 수형이 너무 좋았는데 이 수형에 이 수로죠. 수로가 다 말라 비틀어져 갖고 다 죽었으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? 그죠? 그래서 그냥 분리를 할 수 있으면, 아니 분리할 수 있으면 아니라 분리가 되는 대로 되고 그냥 심는 대로 심, 푹 묻어 심어줄래요. 그러면 거기서 이제 자기네들 스스로 알아서 뿌리를 내려가지고 자기가 제 자리에 찾겠죠? 영상 잘 나올라나요? 여러분 잘 나왔나요? <laughs> 진짜 와, 이게 다 말라고 만지면 진짜 왜 마른 죽은 나 마른 가지 있잖아요. 그런 소리가 나요. 얼굴 이렇게 소멸될 정도면 얼마나, 이런 거는 진짜 다 죽은 것 같아. 여기도 그렇고. 와, <laughs> 얘는 떨어지려고 달랑달랑. 그래, 너는 꽃꽂이 해줄게. 이 모양이, 이 수형이 이렇게 잡혔네요. 이 아이를, 이건 어차피 아무 그게 없으니까 모양을 그냥 그대로 가기 위해서 얘네, 얘네들은 그냥 가져갈게요. 그리고 이거는 다, 다 말라 비틀어져 갖고 여기 보니까 다 말라 비틀어져 갖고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수형을 잡아놓고, 그리고 여기 떨어진 아이, <coughs> 떨어진 아이도 이렇게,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아이고야 진짜 여기서 자라느라고, 으아, 보이시죠? 말랐죠? 여기서 사느라고 진짜 애먹었다. 고생했다 이 아이들아. 어이구야, 이걸 고른 저도 대단하고요. 여기서 살아남는 너네들도 대단하구나. 색깔은 왜 이렇게 예뻐요? 정말 아파갖고 죽어가는 아이들, 정말 죽어가는 모습이 이쁘다 하면은 <laughs> 안 되지만, 왜 우리가 가을에 단풍놀이도요, 겨울이 오기 전에 자기 몸을 스스로 말리면서 죽어가는 모습이 예뻐지는 거잖아요. 그와 같이 다육이도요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물레가 와야 되겠죠? 물레가 와가지고, 화분은 제가 예전에 수제 화분 선물 받은 화분 저희 이모님이 만들어 갖고 주셨거든요. 좀 제가 좀 땡길게요. 너무 멀리 나눈 것 같아요. 카메라를 정리하고. 그래서 이모님이 저한테 수제 화분을 만들어 주셨는데요. 여기에다가 심으려고 한답니다. 큰 삽이, 이제 화분이 크니까요. 큰 모종삽에다가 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들 그냥 푹 묻죠 뭐. 그래서 좀 다져주고요. 이렇게 다져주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냥 앉힐게요. 얘네들을 어떻게 앉혀야 되지? 모양이 너무 지 마음대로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눕혀야 되나? 그럼 얘가 부서졌는데? 이런 부서진 아이는 <laughs> 나 이 수형이 너무 예쁜데 이 수형 망가뜨리기 너무 싫은데 이걸 다 자르라 그랬죠. 어, 너무 싫다. 이거 자르기가 너무 싫은데 어떡하지? 그죠? 다 뜯어요 그냥. 꽃꽂이 할랍니다. <laughs> 우와, 이 수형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살리고 싶은데요. 다 죽었어요. 이거 지금은 그냥 수형이 이쁘다고 이렇게 키울 수도 있지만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심으려고 데리고 왔는데 그냥 모양이 다 망가져도, 와 진짜 아깝다. 이것 봐, 다 죽었죠. 이걸 이렇게 하면 진짜 너무 많이 망가지는데 살아남는 아이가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와, 울고 싶다. 이거 어떡하지? 수형이 예쁘다고 가져왔는데 다 망가졌어요. 이거 이럴 게 아니라요. 이거는 그냥 음, 하나하나 뜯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가위로 잘라버리겠습니다. 안 되겠어요. <laughs> 이런 다육이는 이런 거 용납이 안 되네요. 그러면 가위로 잘라주면서 꼭꼭꼭 해갖고 그냥 꽃꽂이로 하겠습니다. 이 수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처음에 보셨죠? 그 수형 때문에 제가 골랐는데요. 수형 가지고 잠깐 보고서 이 아이들 그냥 뭐 살릴 수 있는데 못 살리면 그것도 죄 짓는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살릴 수 있는 데까지 살려볼게요. 항상 제가 영상에서 잘라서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은 살리자고 하시, 하잖아요. 그죠? 그냥 다 자를래요. 우와, 이 많은 걸 언제 다 자르지? 그냥 빨리 감기 하면 되겠다. 그래. 이 빨갛게 이렇게 나오는 게 이 본 모습인데 다 자르겠습니다. 어, 이건 깨끗하다. 이것 봐요. 다 이렇게 죽었는데 이대로 심어본들 검은 반점 있잖아요. 그죠, 여러분? 저는 검은 반점 있으면 뭐 무조건 잘라내라 그랬잖아요. 이거 잠깐, 잠깐은 살아있는 것 같죠? 잠깐 보고서 다 버릴 바에는 차라리 조금 더디더라도 좀 어느 정도 크고 예쁘게 자랐을 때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아, 이거는 괜찮은 것 같네. 음, 이런 게 제일 아까워요. 이런 아이들은 그냥 밭에다가 심어주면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은 살리고요. 아, 모르겠다. 에이, 모르겠다. 그냥 오늘은 기분 좋게 그냥 자르는 영상을 그냥 끝내야 되겠다.
그러면 서로서로가 윈윈하는 관계가 되지 않을까요? <gasps> 다 난도질하고 이건 다 버리겠습니다. 야. 그러면 저는 이거를 낮은 분에다가 심어야 되니까 낮은 분이 어디가 있을까요? 제가 잠깐 찾아오겠습니다. 기다려 주시겠어요? 그냥 짠! 이게 뭐냐면 예전에 제가 립토비를 심었던 화분이에요. 근데 제가 다른 걸 심는다고 다 뽑아 놓고서 <laughs> 위에 물을 다육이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그랬더니 물이 흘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밑에 배수층을 좀 깔고, 배수층을 좀 높이 깔래요. 높이 깔고, 어, 그래도 너무 많이 높은 것 같은데 그러면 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깔고 여기에다가 흙을 채워 놓겠습니다. 흙을 싹, 네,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하고 너무 저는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요, 이 아이한테. 그래가지고 기대한 만큼 그런 성과를 안 내서 너무 실망을 하고, 실망을 하면 또 나중에 이 아이가 또 그만큼 더 이쁜 얼굴을 내보내겠죠. 건강한 모습으로, 그죠? 그러면 이 화분이 꽉 차겠죠. 아, 무슨 그냥 잎, 잎꽂이 그냥 던져 놓은 것 같죠. 그래서 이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와, 그래도 꼭 반짝반짝 별 같아, 별. <laughs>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가요, 그리니, 정말 구하기도 힘든 그리니를 완전 전면, 완전 진짜 가지 하나하나마다 다 잘라가지고 잎꽂이를 하는 영상을 찍어봤답니다. 여러분들도요, <laughs> 너무 묵은 아이들, 정말 저처럼 아직까지는 다육이, 이제 다육이한테 난 정말 자신 있어 이런 생각이 안 <laughs> 드시면 정말 건강한 아이, 조금 젊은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제가 조금 더 건강, 좀 묵은둥이로 키우는 연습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전 <laughs> 뭐라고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속상해서 말이 안 나오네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